워너비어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 아스트로가 2017년 치킨매니아의 새로운 모델이 되었습니다.
네. 매니아!
<laughs> 저희도 치킨매니아 치킨 숙소에서 정말 많이 시켜먹고 하는데 이번에 모델이 되어서 정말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네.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새우치킨 진짜 맛있어요.
숨바쁘게 맛있는 치킨매니아 치킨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아스트로만큼 치킨매니아도 many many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와우!
Many.
그리고 치킨매니아 SNS에서도 아스트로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치킨매니아 페이스북에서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치킨매니아 블로그에서 이웃 친구 추가해주세요.
와우! 지금까지 맛있는 치킨매니아와 함께한 워너비어스 아스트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치매.